오늘까지 대체 공휴일이었어요. 내일부터 햇볕을 가게 되는데 너무 기대되고 떨립니다. 그래서 그동안 못 봤던 썬데이도 보고 친구도 만나고 하는데요. 그리고 프로그램도 할 건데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, 내일 반찬 뭐 나올지 기대돼요. 나 식권을 샀거든요. 식권 한 번 먹는데 한 2,500원인데 많이 싸죠? 저한테는 안 싸요. 아무튼 한 달에 한 20장을 식권을 사는데 4만원치 사거든요. 그러면 한 달 반 먹어요. 그래서 내일 무진장 기대된다고요. 내일 무진장.